쿠키야. 이제 쿠키는 이제 완전히 혼자 독립생활 하는 거야. <laughs> 아이고, 짜식 참. 아재랑 많이 친해진 것 같더만은. 응? 너그마하고 저기 누구 삼순이하고 점순이하고 밖에 있던데, 삼색이들 다 거기 있던데, 니는 이제 여기 있네. 완전히 독립할 거야 이제. 네, 그래. 그럴 나이도 됐다. 우리 재롱이는 아무 생각 없다. 응. 응? 누가? 하루야. 응. 아이고, 재롱아, 재롱아. 어디서 뒹굴다 오가 이 온 천지 옷이 이렇노? 응? 재롱아. 계속 낮에 되니까 조금 따시다, 그제? 그럼 바람이 안 불어서 좋아. 하루야. 하루는 왜 거기 있어? 응? 그 그늘인데 거기 너. 응? 그 돌 놓질라 놔서 니가 안 두질라도 돼. 응? 재롱이 편안해 보이네. 어제 아재가 많이 뭐라 해서 그런가 삼순이 저 옆집에 가 있더라. 낮인데도. 이제 안 괴롭힐 거야. 재롱이도 삼순이한테 좀 잘해. 어차피 같이 살아야 되잖아, 그지? 재롱아.
밤이한테 하고 미안했던 거야? 그래서 여기 와 있는 거야? 밤아, 삼순이 어디 갔어? 응? 좀 전까지 있더만. 그래, 여기도 있어도 좋다. 재롱아, 어이구, 우리 재롱이도 어리가 있네. 응? 그래. 이쁘다. 맞은 거는 맞은 거고, 그지? 또 그래. 그래도 밤인데 여기 가 있어, 있어, 옆에. 응? 밤아, 점순아, 삼순이 멀리 안 갔지? 그래, 너가 삼순이 위로 좀 하고 해. 응? 음, 그래, 다 이쁘다. 응. 삼순이 여기도 괜찮아. 어제 집 바로 옆인데 괜찮아. 응. 우리 밤이는 쭉 뻗었네. 응? 그래, 바로 옆에 있으니까 좋다. 따뜻하니까 여기 서 있어. 밤아, 밤아. 아이고, 니는 감기도 아직 안 나왔는데. 이거 다 신데 자리 잘 잡았네. 응? 점순아, 안 추워? 응? 점순아, 응? 안 추워? 여기 밤이하고 삼순이하고 있다가 너들 춥고 이러면 또 집으로 와. 응? 그래도 잠은 집에서 자대. 응? 그러기하고 아로하고 그래 자면 돼. 쿠키하고.
야, 니 이제 많이 내려왔다. 응? 뭐 삼순이에 대한 소문이라도 들었어? 응? 저쪽으로 가자. 어제 아, 아랫게 먹던데 거기 가자. 좋아, 빨리 와. 날이 많이 춥다. 뭐 그래 놀래서 하나. 밥 먹던데 기억하는 것 같네. 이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, 빨리. 가자. 응. 빨리 와. 추운데 아재 기다리지 않고 네가 직접 내려왔나? 응? 자, 잠깐만 있어. 맛있어? 응? 천천히 먹어. 시월에 이제 우리 집 근처까지 다 와가네. 조금씩 조금씩 해보자. 응? 요즘 까망이도 집에 자주 온대. 뭐 시월이니 그거 아나? 너그 딸들 다 돌아왔대. 네가 놔놓고 간데 그 자리에 다 돌아왔다. 두 마리만 있더만 며칠 전에 보니까 여섯 마리 다 있더라. 대단하지. 하긴 가들이 그 독립회피야, 그자. 네가 그가 사면 되는데. 아이고, 네가 그 자리 물려주고 왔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. 많으니까 천천히 먹어. 저놈 까마귀 저거요. 감히 우리 시울이 밥 먹는데 떠들고 있어. 시울아, 시울아, 밥만 마시고도 아재하고 이야기도 좀 해가면서 먹자. 응? 한번 눈길도 한번 안 주나? 네가 그럴 수 있어? 응? 아, 시울아, 눈길도 한번 안 줘? 응? 어허, 참말로 섭섭다. 응? 시울아, 조용히 하라고?
이거 그럴 수 있어? 응? 아전에 막 이 추운 데까지 막 아침 저녁으로 이게 뭐야 이게? 응? 그래 왔구만. 조용히 하라고? 응? <laughs> 그래, 천천히 먹어. 먹었어. 아직 기침 난다. 응? 이제 실컷 먹고 나니까 아재 보여? 응? 아이, 시원아. 실컷 먹고 나니까 이제 보여? 응? 응? 네, 먹었어? 조금만 더 참아. 아니야, 그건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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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시원아, 그 위험해, 위험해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이건 위험해서 안 돼요. 저 남았는데 왜? 응? 옆에 친구들 있어. 놔두고 갈까, 저거? 아직 걷어가야 되겠지? 그래, 여기 다른 놈들이 안 오지, 그지? 응.